반갑습니다. 매일마다 샘솟는 기쁨으로 고객님들에게 행복을 배달해 드리고 있는 즐거운 자동차 행복 배달원 박부장입니다. 와, 이제 봄입니다. 봄에 빼놓을 수 없는 것, 선물이죠. 봄 선물, <laughs> 여러분들에게 멋진 봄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네, 지금 보시는 제네시스 G 칠십 모델입니다. 네, 터보 이 점 영 모델이고 십구 년 오월식입니다. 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어, G 칠십 이 모델은 이 점 영이고 이백오십이 마력입니다. 연비는 십 점 칠, 체인 타입의 벨트를 사용하고 있죠. 팔 단 오토입니다. 자, 문제 하나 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 칠십 모델하고 요즘 나오는 신형 소나타, 네, 차량의 전장, 전고, 전폭 어느 것이 클까요? 네, 중형, 대형 세단 G 칠십이 훨씬 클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제원을 보면 소나타가 조금 더 큽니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이 제네시스 G 칠십의 매력은 중대형 차량으로서 파워가 힘 있습니다. 이백오십이 마력. 예, 조금 이따 보시겠지만 실내 옵션이 아주 풍부하고 다양합니다. 또 이렇게 시운행 고속주행을 하더라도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달려도 전혀 떨리지 않는 안정감을 가질 수 있는 제네시스 G 칠십. 뭐 여성분들께서도 좋아하시고 파워를 느끼고 싶은 젊은 분들에게도 아주 인기가 최고입니다. 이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멋진 봄 선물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신차 가격은 사천이백십만 원입니다. 예, 일 인 여성분께서 아주 자식처럼 잘 관리하면서 타오신 차량입니다. 네, 올해 이월 달에 타이어 네 짝을 다 교환을 같이 했습니다. 멀리서 보면 검정색, 좀 더 가까이서 보면 그레이색, 쥐색, 좀 더 가까이서 <laughs> 보면 브라운 갈색, 아주 매력적인 색상입니다. 이 차량에 컴포트 패키지하고 액티브 세이프티 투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컴포트 패키지는, 어, 차후에 실내 옵션 보실 때 보시면 메모리 시트, 전동 핸들, 무선 충전기, 인텔리 운전석 시트. 와, 아주 시트가 브라운으로 멋있게 세트로 나와 있습니다. 또 액티브 세이프티 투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차로 이탈 방지, 전방 충돌 방지, 하이 빔 보조, 차로 이탈 방지, 아주 뭐 다양한 옵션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번 좀 더 자세하게 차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을 보시면 멀리서도 지칠공의 아주 멋진 매력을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최고의 전문가분들이 차량 옵션, 실내 다 설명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희들은 좀 더 간소화하고 중요한 부분들만 나타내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롬이 들어가 있고요. 네, 하이 빔 보조, 네, 주간 주행등, 램프, 엘이디 램프, 자, 십팔 인치 타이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이어가 네 짝이 전부 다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옆면에 크롬 들어가 있고, 네, 웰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네, 크롬으로 손잡이 다 들어가 있고요. 실내, 자, 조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laughs> 바로 차를 가져온 차량이라서 자세하게 아직 뭐 클리닝이나 광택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 여러분들에게 신속하게 가장 좋은 차량으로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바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네, 곳곳에 지금 비닐도 채 뜯지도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뒷타이어, 엘이디 뒷램프, 스마트 트렁크가 들어가 있죠. 네. 이렇게 다양한 네, 옵션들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그대로 신차급으로 들어가 있고요. 실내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 네, 운전석, 동승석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풍부하게 아주 고급스러운 브라운 전동 시트입니다. 자, 같이 한번 실내 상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G 칠십 이천십구 년 오월식입니다. 현재 칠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터보 이 점 영 팔 단 오토입니다. 자, 십 점 칠 킬로미터 연비 정도가 나오니까 잘 나오는 거죠. 네, 요 차량의 추가 옵션으로는 컴포트 패키지하고 액티브 세이프티 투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에 보면 네, 하이패스, 예, 팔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죠. 지금 시트 조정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하게 네, 화면에 나오죠. 예, 스마트 버튼 시동키, dual full auto, 예, 통풍 좌우 들어가고 열선 좌우 들어가죠. 요 좌측에 보면 핸들 열선이 들어갑니다. 네, 아래쪽으로 유에스비가 있고 특별히 예, 차량으로 이렇게 무선 충전기가 추가 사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기어봉, 전자식, 네, 아래쪽으로 보면 통합 주행 모드가 있고요. 예, 전방 센서, 오토 홀드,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후방, 네, 이렇게 들어가면, 예, 후방 들어가고 전자 파킹, 네, 이렇게 전자 파킹이 들어갑니다. 자, 요 핸들 쪽으로 보면 가죽 핸들이 들어가고요. 네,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갑니다. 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네, 크루즈 사양을 넣고 스마트 기능을 작동할 수 있습니다. 차후에 기회가 있으면, 예, 고속도로상에서 스마트 크루즈가 어떻게 작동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의 핸들 옆부분에 보면 다양한 이런 옵션들이 있죠. 예, 많이 자주 사용하는, 네, 여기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죠. 네, 기아 세팅. 네, 이렇게, 예, 메모리 시트 작동된 상태로 들어가면, 예, 다양하게 들어갑니다. 예, 기아를, 네, 예, 이런 식으로 메모리 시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네, 요 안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네, 후측방 경보, 차로 이탈 경보, 예, 요 아래쪽에 보시면 스마트 트렁크가 들어가 있죠. 네, 그리고 핸들 좌우측에, 예, 이런 크롬으로 된, 예, 도어 기능들이 있고요. 예, 두 개의 스마트 지금 리모컨 키가 있습니다. 예, 천연 브라운 시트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에도 보시면 깔끔하게, 예, 각 곳 구석구석에 에어백이 들어있기 때문에, 예, 정말 풍부한 옵션들이고, 예, 여기에 walk-in 들어가 있고, 예, 뒤쪽에도 똑같이, 예, 에어컨 히터 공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뭐 아무래도 G 칠십 그러면 안정감, 파워, 풍부한 옵션들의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멋진 선물의 또 주인공이 되실 수 있도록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구 년식 워낙 차량을 아끼시면서 잘 타셔가지고 정말 신차 이상의 좋은 차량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네, 요철, 하부, 뭐 G 칠십의 가장 큰 장점은 안정감이겠죠. 중형과 같은 혹은 대형과 같은 차량으로서 이백오십이 마력이 터보니까 강력한 파워와, 네, 중형차에서는 느낄 수 없는 그런 매력이 이 지칠공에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안정감이 느껴지고 중형차를 타는 것 같은 아주 몸에 딱 들어맞는 그런 느낌들을 갖게 되는 차량입니다. 어, 대형차와 같은 중형차 가격으로 대형차의 승차감을 느낄 수 있는 차량의 장점. 네, 뭐 정말 요철이나 이런 부분도 아주 편하게 부드럽게 올라갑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